그렇게 혼자 튀는 사람은 아무리 실력이 뛰어나도 쓰지 않겠다.
예, 예, 예.
아, 아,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같은 팀원이기 때문에 같이 살을 부대끼게 되기 때문에 함께 가야 멀리 갈 수가 있어요. 멀리 갈 수 있어요. 혼자 가면은 빨리 갈 수 있지만 오래 못 가거든요. 같은 마음으로 그 어떤 조직에서 해결사 역할보다는 팀의 밥상을 차려주는 그런 역할. 그래서 제가 그래서 사사구를 굉장히 제 기록 중에서 가장 으뜸으로 생각하는데요. 안 알아주지만은 그런 역할들을 꾸준하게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마지막에 가서 무대에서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양신과 함께하는 고성과 창출을 위한 팀빌딩 화이팅 하십시오.